솔직히 코스트코랑 좀 비슷한데 현대적인 느낌의 건물이라는 거? 여기가 회원제가 없다고 들었어요.
최근 국내 유통업체들이 매장의 형태를 달리하고 있다는데요. 바로 창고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용량 제품을 싸게 파는 대기업 계열 창고형 마트가 전북에도 등장했습니다.
이랬던 롯데마트가 이렇게 바뀌었다고? 창고형 마트? 그게 뭔데? 전주에 생긴 창고형 할인 매장 화인턴이 직접 가봤습니다.
카트 진짜 크다. 그러니까요. 여기 앉아보실래요?
저보다 몸집이 훨씬 큰 카트를 밀면서 롯데마트 맥스 송천점에 입장했습니다. 리모델링된 매장은 이 층이 입구로 지하까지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번 구경해볼까요?
여기는 이 층에 생활용품을 파는 곳인데요. 근데 다 너무 커서 뭘 어떻게 건드려야 될지를 모르겠네. 근데 여긴 뭐 별로 살 게 없고 먹을 것 쪽으로 가봐야 될 것 같은데요? 저희 화인턴 내 가족은 다섯 명, 그리고 할머니까지 여섯 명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 와가지고 사면은 이득인 부분이 있는데 만약에 자취를 한다거나 많아봤자 삼 인 가족이다? 이러면은 조금 여기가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먹을 거 파나? 식품 코너 또 살 거 많지. 우와, 라면도 있어. 여섯 개. 이게 하나에 보통 천백오십 원씩 하는 건데 편의점에서 개당 구백이십일 원이래요. 쿠팡. 여기 있다. 우와, 근데 쿠팡이 더 싸다. 오천사백구십 원. 근데 만약에 이제 쿠팡 같은 경우에는 뭐 로켓 배송이 있거나 그런 게 있으니까 굳이 금액을 채우고 싶지 않다라고 하면 그냥 여기 와서 사도 그렇게 손해보는 건 없을 듯? 쿠팡을 계속 켜놓고 가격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어, 호박차? 여기도 보면 콤부차. 요즘 유행하는 것들이 그래도 금방금방 들어오는 것 같네. 삼십 개의 보틀?
어, 싸다.
어, 만 구천구백 원에 쿠팡에서 판매하고 있는데 무료 배송으로 여기는 회원가는 만 이천사백팔십 원, 비회원가는 그거보다 천 원 비싼 만 삼천사백팔십 원. 저렴한데? 하나 살까봐! <laughs> 대형마트 오면은 영양제 좀 많이 보거든요? 요즘 또 콜라겐 유행하지 않나? 만 구천칠백 원인데 여긴 만 사천구백팔십 원으로 파네? 확실히 저렴하게 팔긴 한다. 이런 휴지도 필수로 비교를 해봐야죠.
십 미터당 백팔십 원.
화장지는 더 비싸네? 아, 이거는 맥스에만 있는 상품이래요. 맥스에서 내는 제품인가 봐요. 그럼 지하로 가볼까요? 냉동 제품이래요. 맛있겠다. 나 과일 진짜 좋아하는데.
실하네, 실해. 아우, 똑 따갖고 입에다가 너무 너무 맛있겠다. 이마트나 코스트코에서는 딱 그 마트에서 파는 제품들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런 게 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어, 여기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네? 코스트코처럼? 피자집인가 보다. 아, 확실히 이런 데에서는 피자집이 있어야지, 맞지? 맛있겠다. 솔직히 코스트코랑 좀 비슷한데 천장이나 약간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거기는 디자인이 막 되게 시멘트 발라져 있고 좀 그런? 그나마 조금 현대적인 느낌의 건물이라는 거? 그리고 여기가 회원제가 없다고 들었어요. 다른 것들이 비슷하니까 회원제가 없는 걸 선호하시면 이곳에 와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왜 온라인 사이트와 가격 차이가 있을까요? 롯데마트 고객센터에 의하면 온라인 취급 상품과 대형 할인점은 유통 과정이 다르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그럼에도 이렇게 창고형 매장이 인기가 많은 이유! 전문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테리어가 화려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소비자가 쇼핑을 할 때 격식이 갖춰지지 않은 편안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고요. 일반 마트나 백화점 등에서 물건 운반, 진열 등에 들어가는 인건비가 축소되기 때문에 소비자가 저렴한 가격으로 물건을 구입할 수 있어 창고형 매장이 인기를 얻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나만 없는 게 아니지?
음식 나왔습니다.
아, 여기 있어야지.
식어버렸네.
아, 안 잘라줘.
맛있어요.